안녕하십니까? 팩트우선티비입니다. 검증된 팩트만 전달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한미 관세 협상 알고 보니 초대박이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전격 승인하고 외신마저 일본보다 더 많은 양보를 얻어냈다며 극찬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은 여전히 굴욕이라 비판하며 딴 세상에 사는 듯한데요. 대체 이번 협상 무엇이 진실이고 국민의힘은 왜 반대만 할까요? 오늘 팩트우선티비가 그 숨겨진 진짜 성과를 파헤칩니다. 먼저 팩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타결한 한미 관세 협상에 대한 평가는 한마디로 역대급 성공입니다. 그것도 우리 정부와 여당만의 자화자찬이 아닙니다. 미국 현지는 물론 일본 언론까지 이번 협상 결과를 한국의 승리라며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미국 일간 뉴욕타임스는 한국이 일본보다 더 많은 양보를 얻어냈고 전반적으로 덜 부담스러운 협상을 성사시켰다고 평가했습니다. 핵심은 안전장치입니다. 한국은 투자 대상 프로젝트가 상업적으로 합리적이어야 한다는 안전장치를 확보했지만 일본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투자 대상 결정권을 넘겨줬다고 뉴욕타임스는 지적했죠. 블룸버그 통신 역시 한국이 조선업 투자의 지분과 대출, 보증을 활용할 수 있게 된 것을 미국의 핵심적인 양보라고 평가했습니다. 외신들은 수개월간의 교착 상태 끝에 나온 예상 밖의 진전이자 이재명 정부의 외교 정책상 주요 성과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반응은 당연히 극찬입니다. 정청래 대표는 very good, excellent, best of best라며 위기를 기회로 반전시킨 역사적 업적이라고 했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도 외환시장 안정과 수출 경쟁력 확보, 농업 분야 보호 등 모든 면에서 훌륭한 결과라고 평가했죠. 그런데 이번 협상의 하이라이트는 관세 협상만이 아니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의 요청, 하루 만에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전격 승인했다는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나는 한국이 현재 보유한 구식 디젤 잠수함 대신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도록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건조할 것이라며 미국의 조선업 부활까지 언급했죠. 이 조선소는 한화그룹이 인수해 마스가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곳입니다. 이는 관세 협상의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금 중 천오백억 달러 조선업 협력 투자와 연결되는 정말 치밀하게 기획된 성과로 보입니다.
외신들은 이 소식에 더 놀라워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트럼프 대통령의 승인은 한국이 소수의 핵추진 잠수함 보유국 클럽에 들어가는 획기적 조치라고 평가했고, 에이피통신은 핵추진 잠수함 기술은 미군이 보유한 가장 민감하고 철저히 보호되어온 기술이라며 최후방인 영국에만 공유하고 호주에도 주지 않던 기술을 한국에 제공한 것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구매를 넘어 미국의 핵심 기술 협력 가능성까지 열린 파격적인 조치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요청한 핵추진 잠수함은 핵무기를 탑재하지 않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으로 물속에서 수개월간 작전할 수 있어 북한의 에스엘비엠 위협과 중국의 서해 공정에 대한 가장 확실한 대비책으로 꼽힙니다. 심지어 보수 신문 사설마저 이재명 대통령의 원잠 도입 구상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북한과 중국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국민 생명과 주권을 지키기 위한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전략, 무기를 갖는 것이 실용안보다라며 초당적인 국익의 관점에서 접근했습니다. 이런 충격적인 정치 팩트체크가 도움되셨다면 잠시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매일 놓쳐선 안 될 정치 팩트 영상이 올라옵니다. 그렇다면 야당의 시각은 어떨까요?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의 평가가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 의원은 이십구일과 삼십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번 협상에 대해 매우 입체적이고 냉철한 분석을 내놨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우선 어려운 협상 환경 속에서 우리 협상팀이 고군분투했다며 당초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포인트를 낮춘 것은 현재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최선에 가까운 결과라고 성과를 인정했습니다. 특히 연간 투자 상한 이백억 달러 설정으로 외환시장 충격 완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이는 국익 관점에서 당파적 비난을 자제하려는 책임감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날카로운 비판도 잊지 않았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결단과 이명박 대통령의 끈질긴 노력으로 구축했던 한미 에프티에이 체제가 해체된 것이 아쉽다며 과거 정부의 노력이 형해화된 현실에 대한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또한 지디피 대비 과도한 투자 부담, 연간 십팔조 원에 달하는 수출 감소 우려, 그리고 투자 수익 불확실성 등 몇 가지 우려 사항들을 냉정하게 짚어냈습니다. 더 나아가 이준석 의원은 이번 협상을 계기로 보수 진영 내부의 자성을 강력하게 촉구했습니다. 트럼프 윤석열 구출론, 모사드 음모론, 미국의 부정선거, 개입설 같은 근거 없는 주장들이 정리되어야 한다며 일부 선동가들에 의해 담론 수준이 계속 저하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성조기와 이스라엘기를 흔드는 방식으로 외교를 풀어나갈 수 없다며 인적 교류와 전략적 분석에 기반한 새로운 건전한 보수주의적 대미 외교관의 확립을 주장했습니다.
이준석 의원의 발언은 이번 협상에 대한 합리적 평가와 함께 보수 진영이 나아가야 할 방향까지 제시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자, 이렇게 외신과 여당은 물론 일부 보수 언론과 합리적인 야당 인사까지 이번 협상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데 유독 국민의힘만 딴 세상에 사는 듯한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팩트우선티비 앵커님, 국민의힘 측 발언을 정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대미 굴욕 외교, 퍼주기식 협상이라는 프레임을 고수하며 이번 협상의 성과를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신들이 일본보다 더 많은 양보를 얻어냈다고 평가하고 미국이 극비 기술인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한 팩트 앞에서는 이러한 비판이 과연 얼마나 설득력이 있을까요? 한민수 민주당 의원의 일침처럼 아무리 보수진보로 나뉘고 여야로 나뉘어 싸우지만 인정할 건 인정해야 합니다. 국익이 걸린 외교 안보 문제만큼은 초당적으로 접근하고 격려하는 것이 진정한 보수의 자세가 아닐까요? 오로지 정쟁만을 위한 묻지마 비판은 결국 국민의 피로감만 높일 뿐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한미 관세 협상 및 핵추진 잠수함 승인. 이번 외교적 성과는 외신과 여당 그리고 일부 야당 인사까지 인정하는 국익 우선의 실용 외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의 반대만을 위한 비판은 그 진정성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이재명의 승리라는 극찬과 에프티에이 해체라는 아쉬움이 교차하는 이번 협상. 이재명 정부는 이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 더욱 복잡해질 국제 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의 국익을 어떻게 지켜나갈지 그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이번 이재명 정부의 한미 협상, 여러분은 성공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우려가 더 크다고 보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구독하시면 내일 다룰 통상 협상 후폭풍 심층 분석 영상 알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팩트우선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